현재 국기를 확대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재팬이라고 써져 있죠. 자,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일본 국기가 아닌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하죠? 저도 뭐 역사 영상 찍으면서 이런 부분 보면 저도 이상하다고 많이 느낍니다. 하여간 여기 국기를 보면은 재팬이라고 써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재팬. 일본이죠. 우리가 알고 있는 일본 국기 아시죠? 자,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이 태양으로 되어 있는 게, 자, 이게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일본 국기지요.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재팬이라고 되어 있죠. 재팬은 현재 우리가 아는 열도 일본 정식 나라 국호, 영문 국호지요. 근데 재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국기의 모양이 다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우측에 보시면은 여기 또 차이나라고 되어 있죠. 자, 여기도 보면 국기가 다르죠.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자, 여기 보면은 역대 중국의 국기라고 나와 있죠. 근데 보면은 그런 국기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밑에까지 다 날아봐도. 자, 이거는 중화인민국에서 자기들 공식적인 국가 국기라고 위키백과에 올려놓은 그런 국기가 되겠습니다. 뭐 정부기관에서 사용하는 국기나 뭐 우리가 민간에서 사용하는 국기는 뭐 모양이 좀 다를 수가 있겠죠. 그러나 보통 보편적으로 우리가 인터넷 검색하면 나오는 이런 국기가 이런 국기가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뭐 오나라 국기 229년 이런 나오고, 여기는 원나라 국기, 이거는 명나라 국기라고 하네요. 명나라 국기는 명이라고 이래서 나네요. 밝을 명자지요. 그리고 청나라, 후금, 태평천국 때 사용하는 뭐 국기 뭐 이런 것도 나오고 있네요. 이게 태평천국 때 사용하는 국기라네요. 자, 이거는 청나라 국기. 자, 이거는 상하이 공공조계라고 뭐 이런 국기도 있네요. 신해혁명 때 사용한 국기. 자, 선몬이가 신해혁명 때 사용했는 그런 국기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화인민공화국 임시정부 때 사용한 오색기 보이죠? 이 오색기도 저 설명 많이 들었죠? 이건 뭐 중화제국 뭐 이런 때 쓰는 국기도 보이고, 이거는 위안스카이 뭐 나오네요.
뭐 이거는 중국 국민당 국기라고 하고, 이 밑에도 나오고, 현재 중화인민공화국 국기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별이 4개의 중간에 이제 별 하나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죠. 제가 보기에 이 국기 디자인 형태가 아마 이 신해혁명 이 국기를 모방해 가지고 뭐 디자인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신해혁명에 보시면 이 별 모양이 되어 있잖아요. 이 별 모양을 이 반으로 이렇게 쪼개 가지고 이쪽 부분만 이렇게 그려놨다는 거죠. 그러니까 중간에 이제 별을 이렇게 하나 이렇게 그려놓고, 여기다 이 동그라미 보이시죠? 이 동그라미만 이제 여기다가 이제 별을 이렇게 4개를 이렇게 붙였다는 얘기가 되겠죠. 이렇게 단순한 국기들은 이게 나라의 국기로 디자인했다는 게 좀 신기합니다. 문탄 태극기에 비하면 아주 단순하죠, 이런 국기들은. 뭐 태극기 그러니까 뭐 태극기가 우리나라 뭐 임시정부 때 뭐 만들었다 뭐 그런 소리를 많이 하는데, 고려시대 때 사용하던 이 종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 태극 모양이 그려져 있다고 하네요. 확대해 보면은 이 종이 고려말 공민왕 때 추정되는 범종의 뭐 형태라고 이야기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 확대해 보면 여기에 이 태극기의 모양을 확인할 수가 있죠. 여기 고려시대 공민왕 때 뭐 이야기면은 뭐 우리가 현재 알고 있는 1900년대 임시정부하고는 아무 관련이 없죠. 여기 보시면은 이 태극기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야기하면 이런 거는 역사에서 이야기 아무도 안 하죠. 그 태극기가 뭐 고종 때 뭐 고종이 디자인했니, 뭐 임시정부 때 만들었니 이런 소리만 하고, 이런 유물이 발견이 돼 있는데도 태극기가 그때 만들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태극기 모양이 보이죠? 이 태극기 모양을 보면은 여기 태극의 모양이 수직으로 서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현재 태극기를 보면은 이 문양이 이렇게 수평으로 이렇게 태극 모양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죠. 반으로 갈라가지고. 예, 수직으로 서 있는 국기들이 대부분 중국 대륙에서 사용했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국기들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 각 나라 보면 참 이해할 수 없는 국기들을 많이 볼 수가 있죠. 여기 보시면 가위처럼 생긴 거, 이런 국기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국기는 아예 본 적이 없죠. 이게 모로코라고 적힌 것 같은데, 여기도 보면 해골 모양 비슷한데, 우리 해골 그러면 우리 해적 생각나지요? 영화 같은 데 보면 해적 같은 거 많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그런 국기도 볼 수가 있고, 자, 여기 또 보시면 치나라고, 우리가 보통 이제 중화인민공화국 국호인 이 차이나를 볼 수가 있죠. 여기 모양 보시면 용무늬처럼 생겼지 않습니까? 앞에는 이렇게 돼 있고, 뭐 발이 두 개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엉덩이 쪽에 보면 이 꼬리 형상으로 이렇게 달팽이 모양처럼 비슷하게 생겼죠. 자, 이런 형태의 디자인으로 된 국기는 우리는 본 적이 없습니다. 과연 이런 국기가 사용이 됐는지 안 됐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죠. 이런 설명을 해준 사람도 없고 말해준 사람도 없으니까. 근데 이 중국 대륙의 옛날 그림이나 삽화를 보면 이런 날개 달린 용의 형상을 사용한 그런 건축물들이 그림이나 삽화로 남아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이 욱일기, 빨간색 원주에 옥강을 그린 깃발이다. 자, 메이지 유신 이후 일본 제국시대에 사용했던 일본의 주름국기이자 자위대의 기이기도 하다. 대한민국에서는 흔히 욱일승천기라고 부르지만 이는 잘못된 표현이고 일본에서는 사용하지 않는 명칭이다. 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래가 이 국기가 이제 욱일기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국기의 진짜 명칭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지요. 1876년도 조선 팔도도라고 하는데요. 자, 이 부분을 확대해 보면, 자, 여기에 조선 팔도도라고 적혀 있으며, 자, 우측에 보면은 그 확인할 수가 있는데 한자를 여기 보면은 도장하고 이렇게 다 찍혀 있습니다. 이거 일본이 아마 만들지 않았나 싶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진화 국기라 돼 있죠. 분명히 더 확대되나? 자, 여기에 진화 국기라 돼 있고, 여기에 대일본 욱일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붉은 태양이 이제 욱일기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태양이 발산되는 그 기는 욱일기가 아니고 욱일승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조선 국기가 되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동물 형상이 보이죠? 자, 날개 달린 동물 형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자, 이 진화의 이 용이 날개가 달린 이 형상의 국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나 중화인민공화국의 국기를 보면은 그런 국기가 없죠. 자, 역대 중국 국기.
자, 그런 점으로 봤을 때는 이 중화인민공화국이라는 이 나라는 청나라하고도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국기가 있는 시점이 1876년도이기 때문에 이때는 진화가 청나라지요. 그리고 조선도 진화가 되겠습니다. 그걸 어떻게 하냐고요? 자, 이 국기 모양이 파란색으로 되어 있고 이 끝에 이렇게 톱니바퀴 형식으로 이렇게 튀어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톱처럼 이렇게 날카롭게 삐죽삐죽 튀어나왔다는 이야기죠. 자, 지도를 또 한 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정상적으로 국호가 일본이라고 적혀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재팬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앞전에 여기 지도 보면 여기 재팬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 재팬이라고 되어 있는데 현재 이거 완전히 다른 국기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줄이 이렇게 쳐져 있는 거는 서양식, 서양 놈들이 사용하는 그런 국기하고 좀 형태가 비슷하죠. 뭐 프랑스 이런 데서 사용하는 국기하고 좀 비슷하게 보입니다. 지도가 여기에 보면 국기가 보이는데, 자, 여기 똑같은 이제 용의 형상의 달린 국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모양이 똑같이요. 앞전에 본 거하고. 여기 보면 진화의 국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앞전에 그 본 국기 생각나시죠? 조선 국기 여기 파란색으로 되어 있었죠? 여기 파란색 보이시죠? 그리고 톱처럼 이리 날이 이제 삐죽삐죽 튀어나왔고 똑같은 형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삼각형이지만 앞전에 보면은 여기 이제 국기를 보는데 여기는 네모난 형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바탕색은 파란색으로 된 동일한 국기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조선 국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국기를 봤을 때 이게 진화, 이게 조선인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러니까 두 개의 국기를 이렇게 보면은 이게 청이고 이게 조선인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 국호가 뭐가 됩니까? 네, 청조가 되겠죠. 청조. 자, 그래서 조선이 되는 겁니다. 자, 요 뜻은 제국의 깃발이고, 자, 요 뜻은 중국의 깃발은 여러 모양의 깃발이 있다. 자, 그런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조선 국기고 이게 청의 국기가 되겠습니다. 근데 왜 중화인민공화국은 왜 이걸 자신들의 국기라고, 청나라 국기라고 왜 했을까요?